쟤네 그 커터랑 이거 그거 뭐지? 계속 뒤로 날리면서 mob add 내는 애들 있는 것 같아요.
아, 아이언 그거요.
한 마리, 여섯 마리, 일곱 마리.
앞에 일단 때릴 수 있는 때리고 뒤로 살짝 뺄게요. 뒤로 살짝. 뒤로. 뒤로 뒤로 뒤로. 지금 왼쪽 했어요. 뒤로 좀 더 내려. 계단 밑으로 내려갈게요. 계단 밑으로 내려갈게요. 계단. 잡혔어요, 얘네. 좀 더 내려갈게요. 계단 밑에서 한번 볼게요.
이걸로 한번 막을게요.
해주시고. Engage 3 2 1. 앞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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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한번 자르고 뒤로 뒤로 뒤로. 우리 왔던 길로 왔던 길로 좀 빠질게요. NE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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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더 앞에 지연 한번 털어주세요. 살짝. 잠깐 잠깐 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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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.
뒤에 나오고 있어요, 몹.
앞으로 앞으로 와주세요.
뒤에 복
앞으로. 이거 앞으로 밀고 갈게요.
로브 조심.
mob 때문에 앞으로 좀 밀고 갈게요. 좀 밀고 갈게요.
너무 붙으면 안 돼요.
저기 그 내려가는 곳 거기까지 내려갔다 올게요. 뒤에 애들 조심하세요. 뒤에 애들 조심. 반대쪽은 안 죽어놔서 그냥 애들
뒤에 애들 있어요, 아직.
얘네 지금 페론 engage죠.
하나 붙었어요.
네.
페론 engage east east 3 2 1. 지금 다시 왔던 길로 왔던 길로 빼세요. 왔던 길로 왔던 길로 빼시고 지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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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연. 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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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짤막 계단으로 붙어야 될 것 같아요.
잠시만요. 뒤로
불벽, 우리 불벽.
됐어요. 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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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던 길로 좀만 더 뺄게요. 왔던 길로 좀만 더. Engage 박을 거예요.
왔던 길로 가지고.
앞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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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ep 앞으로 step up. Engage 3 2 1 지금. 뒤로 뒤로 다시 뺄게요.
불전 클리어 호화 호응만 묻었어요.
뒤로 뺄게요. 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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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왔던 길로 빼주세요. 왔던 길로 왔던 길로.
왔던 길로 왔던 길로. 불벽 써줄게요.
글로 올라가면 안 되고 왔던 길로 빼주세요. 제가 어글은 먹을게요. 어글 먹을게요. 왔던 길로 빼주세요. 왔던 길로. 이제 cool. 잠시만. 코마운 이렇게 잠시만요.
그리고
거기 잠깐 계세요.
힐 없죠?
앞으로 앞으로 계단 쪽 무시하고 앞으로. Engage 앞에 앞으로. 뒤로 뺄게요. 뒤로 뺄게요. 뒤로 뺄게요. 잠시만요. 얘 빼고 앞에 퍼가 해골 좀 볼게요.
우리 불벽.
해골. Engage 3 2 1 해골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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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골에. 뒤로 뒤로 다시 뺄게요. Engage 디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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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펜. 다시 계단 좀만 앞으로 좀만 밀고 나오세요.
머리
앞으로 좀만 밀고 앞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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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.
머리 돌리고
Engage 박을 거예요. Engage.
조심호.
Engage 3 2 1 지금.
아,
달려 달려 달려. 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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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앞으로 여기 mob add 안 나게, mob add 안 나게. 일단 안에 거부터 밀게요. 안에 거.
야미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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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
저거는 그냥.
아, 네, 죽겠네요.
갔어요, 저쪽.
이지.